위치적으로 주변에 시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보시기 매우 좋고요. 그리고 고-, 대장 홍대선이라고 해서 고강사거리 역이 생겨요. 거기가 생기면 홍대로 이용, 이동하는 데도 매우 편해지고, 강서 쪽은 한 정거장, 뭐 두 정거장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 가까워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적으로 서울 바로 옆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신축 아파트 현장 안내해드리러 나왔어요. 근데 여기가 벌써 포룸 현장이, 포룸이 있었고 투룸도 있었는데 포룸 투룸은 하나씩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쓰리룸들은 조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금액도 합리적으로 판단을 해서 좀 괜찮은 금액으로 나온 것 같고요. 주변 아파트보다, 어, 시세가 좀 평형 대비, 사이즈 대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드레스룸이랑 파우더룸까지 되어 있고요. 안방에 욕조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고 사이즈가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장점 될 것 같고, 방 세 개 다 커요. 세 개 다 열자가 넘기 때문에 뭐 요새 이런 신축 만나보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럼 거실도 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방폭 거실에, 어, 주방도 매우 좋고 옵션도 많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랑 냉장고, 김치냉장고는 선택 옵션이지만 선택을 하지 않으시면은 금액을 빼준다 하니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으로는 여기 지금 비춰드리는 곳이 고강사거리 인근이에요. 이쪽에 이제 대장 홍대선이라 해서 지하철이 생길 예정이고요. 그 고강역이 생기면 아무래도 홍대로 가는 지하철이기 때문에 좀 많은 사람들이 가시는 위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노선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강서 쪽이나 이쪽을 지나가기 때문에 어, 서울의 집들이 좀 작다 느껴지시는 분들, 서울의 집들이 별로다 느껴지시는 분들, 이쪽으로 한 칸, 서울과 가장 인접하거든요. 인접하기 때문에 한 칸 이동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더 이쪽이 좋습니다. 서울은 대부분 칠십 퍼센트 정도의 주차만 나와도, 어, 거-, 건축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백 퍼센트가 나와야 돼요. 세대당 한 대가 무조건 돼야 된다. 돼야지 신축을 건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어, 자차 이동하시는 분들 바로 옆이니까 좋겠죠. 서울이 바로 옆이에요. 이렇게 원래 주거지역으로 지금 잘 발달해 있기 때문에 어, 생활 인프라 잘 잡혀 있고요. 은행이랑 없는 거 찾기가 더 어렵고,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 사이길로 가시면 고강 제일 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원종동까지 이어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엄청 커요. 장보시기 매우 좋고요. 맛집도 매우 많습니다.
보이시는 방향으로 지금 가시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몰려 있고요. 중형마트가 집 앞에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보시는데 이보다 편한 데는 없을 것 같아요. 단점이라면 대형마트는 없어요. 대형마트는 좀 차 타고 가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파트 현장은 당연히 주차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시고요. 앞으로 여기 생길 호재도 있는 지역이고요. 대형 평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호재에 대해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볼게요. 호재를 말씀을 드리면 아직 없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또 웃긴 게 좀 집값이 오를 곳을 찾아달라고 해요. 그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호재가 있는 상태에서는 한번 살짝 오른 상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생기고 나서 또 한 번 더 오릅니다. 이미 생기고 나서 나중에는 오른 가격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 집이라고, 좀 오를 만한 집이라고 생각하기가 좀 어려워요. 뭐 주변에 또 다른 호재들이 터지면 어, 다르겠지만, 아니면 전체적으로 집값이 올라가면 다르겠지만, 그거 말고 앞으로 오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을 찾아달라고 하시면 아직 생기기 전에 사셔야 그 호재의 효과를 충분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뭐 이렇게 다 상가예요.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외식하거나 하실 때도 좋으실 겁니다. 자, 대형 평수, 방도 다 크고 드레스룸도 매우 넓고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는 오늘 신축 아파트 현장 보러 올라가 보시죠. 가실게요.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위아래로 해서 신발장 여섯 칸, 그리고 길게 두 칸에서 총 여덟 칸 되어 있고요. 아래쪽 하부팀 시공 조금 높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짧은 부츠 보관하시는데 괜찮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왼쪽 벽면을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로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때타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잘 되어 있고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요새 화이트 톤의 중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좀 깔끔하고 좀 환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중문인 것 같고요. 유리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전실 들어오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으면 주방과 거실이 보여요. 여기가 포베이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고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매우 좋은 모습 보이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지금 거실 쪽 먼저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오른쪽 벽면 대형 타일로 가로 시공으로 해놨고요. 우물형 천장, 실링팬, 그리고 에어컨 각 방마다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에어컨이 총 네 대라는 얘기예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 에어컨이 총 네 대에 드레스룸까지 있는 곳이니까 음, 꼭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 거실 사이즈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사이즈를 재봐드리면 어, 사 미터가 넘는 거실입니다. 괜찮은 사이즈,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에어컨 틀고 그 실링팬 틀어놨는데 매우 시원한 느낌이 드네요. 실링팬이 에어컨의 바람을 좀 더 아래로 잘 내려줘요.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바라보시면 병렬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아일랜드 식탁인데 무릎 공간들 잘 활용해 놨기 때문에 좋고요. 냉장고랑 김, 간, 김치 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옵션인데 선택 옵션이라 해요. 이걸 선택을 하지 않으면 좀 더 금액을 빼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방 모습 나오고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은 좀 짜임새 있게 잘 어, 짜놓은 것 같고요. 수납을 빽빽하게 하실 수 있게 짜투리 공간들을 잘 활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장을 이렇게 두 이 단으로 해놔서 좀 더 많은 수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위에까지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면 어, 수납할 공간이 좀 줄어들잖아요. 이렇게 좀 음식하면서 머리 안 부딪히면서 또 위에 공간은 활용하는 그런, 어, 구조를, 그런 싱크대를 잘 짜놨다고 생각이 들고요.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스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가스 배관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인덕션으로 바꾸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뭐 금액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배관이 있는지 없는지 가장 먼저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방 살펴보실 건데요. 안방이 사이즈가 열두 자가 나와요. 괜찮은 사이즈인데 이게 사이즈가 잘 나옴에도 불구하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있다고 했었죠. 이렇게 안방 들어와서 보시면 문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뉘죠. 왼쪽이 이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다섯 칸 짜여 있고요. 다섯 칸이 끝이 아니라 오른쪽에 행거 시스템 행거 비슷하게 하고 수납장, 거기다가 이렇게 화장대 하실 공간, 조명 거울까지 매우 잘 되어 있고요. 특징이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어요. 근데 요새 이런 현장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음, 조명 거울 되어 있고요. 이렇게 욕조가 따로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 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시는데도 괜찮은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이제 메인 욕실 보러 한번 이동해 볼 건데요. 메인 욕실은 안방 옆에 있었습니다. 안방 옆에 있었고 단차 시공과 샤워 파티션 매우 잘 해놨고요. 돔도 요새 건가 봐요. 좀 되게 특이하게 멋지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레이톤의 타일을 사용해서 좀 호텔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메인 욕실인 것 같습니다. 저희 두 번째 방 보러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 집의 특징이 두 번째 방이 매우 넓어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여기가 열두 자 가까이, 열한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매우 좋고요. 에어컨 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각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세 번째 방 가시는 길에 이게 오시는 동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문지방이 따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걸려서 넘어지거나 하는 걱정을 좀 더 안 하셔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요. 방들이 다 전체적으로 열 자가 넘는 집은 되게 오랜만에 만나보는 것 같고요. 에어컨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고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이쪽이 막힘이 없어서 어, 채광이 매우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거의 끝나갑니다. 뭐 포룸은 있었는데 포룸은 이제 하나 남았고요. 최대한 빠르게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와보고 나서 어, 계약이 많이 됐다고 해서 뭐 좋은 집인 건 알겠는데 계약이 너무 빨리 돼가지고 최대한 빨리 나오셔서 보셔야 돼요. 자, 오늘은 고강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어요. 주차 매우 자주식 일렬 주차로 매우 편리하고요. 위치적으로 주변에 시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보시기 매우 좋고요. 그리고 고-, 대장 홍대선이라고 해서 고강 사거리 역이 생겨요. 거기가 생기면 홍대로 이용, 이동하는데도 매우 편해지고 강서 쪽은 한 정거장, 뭐 두 정거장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 가까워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적으로 서울 바로 옆입니다. 서울 바로 옆에 위치한 게 고강동이기 때문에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 당연히 편하고요. 지금 현재는 버스 노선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강서 쪽으로 가시는 거나 뭐 버스 노선이 너무 많아요. 서울로 가는 게 서울 바로 옆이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데 많은 불편함 못 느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집 어떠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집이 여기 근처에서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금액도 합리적이니까 이렇게 빨리 나간 거거든요. 최대한 빨리 연락 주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